이 문제는 누구를 치환하는 게 좋을까라는 고민인데요. 루트 이천이십을 만약 루트 이천이십을 만약 x라고 치환한다면 어, x의 제곱은 이천이십이니까 이천십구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그래 놓고 한번 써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x의 세제곱. 어때요? 간단한가요? 복잡하죠. 치환해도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요거 별로라는 겁니다. 굳이 이천이십과 이천십구를 연관을 안 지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치환은 간단히 풀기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요것보다 더 좋은 건 뭐냐면 결론 각각 치환해버리자라는 겁니다. 이천십구 한번 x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루트 이천이십을 y라고 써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X 플러스 y의 세제곱. 이게 더 낫다라는 거죠. 왜냐면 뒤에도 똑같이 써본다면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훨씬 간단하죠. 분모는 x라고 쓸 수 있겠죠. 이거 각각 공식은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되는 거죠. 분자 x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y 어, 더하기 삼 엑스와이의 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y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와이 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요게 바로 분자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분자 간단히 하니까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와이의 제곱이네요. 얘를 x로 나눠주면 나눠지죠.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 와이의 제곱이 되겠다. 이제 대입할까요? 이 곱하기 이천십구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y가 루트 이천이십이었으니까 여기는 이천이십이겠죠. 이게 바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일의 자리 숫자만 구하면 된답니다. 일의 자리 숫자만. 일의 자리 숫자만 구하려면은 얘는 어, 계산 편하게 해야 되겠죠. 어쨌건 우선 뒤에는 우선 공이 붙어 있으니까 일의 자리는 영 아닐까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이천십구에서 구만 보는 거죠. 구의 제곱만 계산하세요. 구의 제곱은 일의 자리가 일이에요. 그죠? 거기다 이 곱하니까는 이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에다 영 더해봤자 이니까 일의 자리 숫자는 이가 됨을 확인할 수 있겠다. 그래서 육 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